전설 속에 혹은 설화 속에 나오는 두 가지 새가 있는데 하나는 비익조라는 새이고 또 하나는 공명조라는 새입니다. 비익조라는 새는 암컷과 수컷의 눈과 날개가 하나씩 뿐이라는 새로서 암수가 서로 몸을 합쳐야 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또 공명조는 한 몸에 머리가 두 개 달려있는 새로서 운명을 같이 하는 새입니다. 머리 두 개가 밤낮을 교대로 껴있는데 낮에 나오는 머리는 맛있는 것을 마음껏 먹지만 밤에 나오는 머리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낮에 나오는 머리를 시기하고 질투해서 독이 든 열매만을 골라 먹었더니 결국 같이 죽고 말았다는 이야기입니다. 공명은 말 그대로 목숨을 함께하는 운명 공동체인데 남을 죽이니 자기도 죽는다는 것입니다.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 새번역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 일인가. 그렇습니다. 가장 아름답고 즐거운 삶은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함께하는 모습이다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합니다. 그 모습이 마치 머리에 부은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수염을 타고 흘러 옷깃으로 내리는 것처럼 성스럽다라고 했습니다. 시온산에 내리는 헤르몬의 이슬처럼 은혜롭습니다. 이렇게 함께 더불어 사는 인생이 참 아름답습니다. 복은 혼자 누리는 삶이 아닌 공생하는 것입니다. 내일은 해피데이 축제 초청주일입니다. 하나님의 생명을 함께 누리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초청하여 함께 예배하는 날입니다. 내가 주의 일을 하면 내 영혼이 살고 내 삶에 복을 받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